자동차 할부로 사는 분들 많으시죠? 가뜩이나 차 가격도 비싸져서 일시불로 사기가 부담스러운 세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걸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자동차 등록 대수가 드디어 이천오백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천팔백구십만 대 수준이었는데 십 년 동안 육백이십만 대나 늘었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 자동차 구매가 늘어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는 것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동차 가격이 높아짐과 동시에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도 늘어났거든요. 실제로 자동차 할부, 금융 규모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자동차를 구매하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할부로 긁은 금액의 총합을 나타낸 겁니다. 이천십삼 년에 일조 이천억 정도 됐거든요. 그런데 불과 팔 년 만에 십조 가까운 수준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이 차를 살 때 할부로 긁은 돈이 십조나 된다는 거죠. 신차를 구매할 때 결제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시불로 사거나 할부로 사거나 리스로 사는 거죠. 여기서 일반인들이 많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하면서 꼭 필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차 살 때 할부로 사면 후회하는 이유, 그리고 할부로 사면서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갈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동차를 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일시불, 할부, 리스 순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리스는 무조건 피하는 게 좋고요. 할부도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이건 당연한 얘기이긴 하지만 할부도 방법에 따라서 이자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일단 리스를 하면 안 되는 이유부터 볼까요? 이건 일반 소비자들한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법인은 때에 따라 리스가 더 이득일 때가 많고 재산이 너무 많아서 더 이상 재산이 잡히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구매보다 리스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소비자들, 개인 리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사천만 원짜리 차를 리스로 구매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일시불은 차 가격만 내면 되는 거고요. 할부는 차 가격을 월세처럼 내면서 할부 이자까지 내는 대신 명의는 내 명의입니다. 리스는 월 리스료에 이자, 그리고 여기에 자동차 회사의 금융상품 프로그램에 대한 비용까지 추가로 내고 심지어 명의도 내가 아니라 리스 회사죠. 계약이 끝나면 리스 회사에서 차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니까 실제로 내는 돈도 가장 많고 손해도 가장 큰 거죠. 일단 견적을 한번 내볼까요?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을 옵션이랑 취득세 포함해서 사천팔십만 원에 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시불은 사천팔십만 원, 취득세 같은 걸 제외하면 차 가격만 삼천칠백삼십만 원을 내면 끝나는 겁니다. 할부는 어떨까요? 지금 시세를 보니까 할부 이자가 평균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이자율을 이 점 이 퍼센트로 설정하고 삼천칠백삼십만 원을 삼십육 개월 할부로 결제한다고 가정하면 월에 백삼만 육천 원 정도를 내는 겁니다. 여기에 이자율 이 점 이 퍼센트를 더하면 백오만 팔천칠백 원 정도가 매달 나가는 거죠. 이걸 삼십육 개월 동안 낸다고 치면 삼천팔백십일만 원 정도가 나가는 겁니다. 일시불보다 팔십일만 원을 더 내게 되는 거죠. 비슷한 가격으로 리스를 한다면 어떨까요? 리스 견적 프로그램 기준으로 삼천육백팔십만 원짜리 그랜저를 삼십육 개월 동안 보증금이나 선납금 없이 이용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삼십육 개월이면 월에 육십이만 칠천 원 정도를 냅니다. 총 이천이백오십칠만 원을 내는 거죠. 와, 이건 무조건 리스하라는 소리 아닌가? 이럴 수 있는데 과연 그럴까요? 삼십육 개월 계약이 끝난 이후에 내 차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인수를 해야 하잖아요. 인수를 하려면 삼십육 개월 동안 이용한 비용에 인수 비용까지 더해서 총 사천육백이십만 원 정도를 내야 합니다. 삼천칠백만 원짜리 차를 사천육백만 원에 사는 셈입니다. 삼 년에 한 번씩 차를 무조건 바꿔야 하는 사람이면 괜찮겠죠. 그런데 일반 소비자라면 글쎄요.
차라리 삼천육백팔십만 원을 내고 나중에 중고로 판 다음에 그 금액에 조금 더 얹어서 새 차를 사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리스차를 타면 안 좋은 이유가 또 있죠. 삼십육 개월까지는 그렇다 치자고요. 사실 삼 년은 금방 가거든요. 그런데 사 년, 오 년 이렇게 계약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중간에 차를 바꾸고 싶어도 쉽게 못 바꿉니다. 개인 리스차를 계약기간 내에 처분하고 싶으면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계약을 파기하고 위약금을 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비용이 상당히 많이 나가서 그냥 대놓고 손해보겠다는 거고요. 리스 승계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손해입니다. 일단 리스 승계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는 단점이 제일 큽니다. 개인 리스는 애초에 하는 사람이 많이 없고 가뜩이나 수요도 없는데 중고차를 리스로 하는 사람은 더욱 없습니다. 비용도 많이 나갑니다. 리스 승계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엔카 같은 중고차 플랫폼에 등록을 해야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수요가 적기 때문에 상위 노출을 시켜야 합니다. 이런 상품을 이용하려면 이십만 원 정도는 기본으로 깨지고요. 엔카 진단 이런 것까지 이용하면 오십만 원도 우습죠. 무엇보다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차가 나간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김승현 편집장도 차를 내놓은 지 거의 팔 개월 정도 되어가는데 아직도 차가 안 나갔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계약이 만료될 때까지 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리스 계약을 하는 순간 계약 기간 동안은 좀 심하게 말하면 리스 회사의 노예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계약이 끝나면 내 차도 아니고 리스 회사에서 가차없이 가져가버리기까지 하니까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이유들 때문에 개인적으로 개인 리스는 진짜 비추합니다. 그러면 할부는 괜찮을까요? 할부는 반반입니다. 할부 방식도 굉장히 여러 가지거든요. 아까 제가 계산해 드렸잖아요. 일시불보다 할부가 비싼데 이건 너무 상식적인 얘기죠. 할부금에 이자까지 나가니까 당연한 얘기인데 할부도 최대한 비용을 아끼면서 해야 할 거잖아요. 이것도 크게 두 가지인데 일단 자동차 회사 금융상품을 알아보는 것보다 카드사 할부 상품을 이용하는 게 더 낫다는 겁니다. 자동차 회사를 통해서 할부 결제를 하지 말고 카드사 할부 결제를 이용하라는 거죠. 이게 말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그냥 그런 겁니다. 내가 핸드폰을 하나 산다고 생각해 볼까요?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무이자 혜택을 이용해서 칠 개월 할부를 긁었어요. 이렇게 되면 내가 내는 돈은 일시불로 사나 할부로 사나 똑같은 거잖아요. 그리고 나는 삼성이나 애플에 할부금을 갚는 게 아니라 카드사에 할부금을 갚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차를 할부로 사고 싶잖아요. 그러면 자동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할부 혜택을 보지 말고 차라리 카드사 할부 혜택을 보라는 겁니다. 만약에 자동차 회사에서 삼십육 개월 무이자 프로모션, 사십팔 개월 무이자 프로모션 이런 걸 한다면 그냥 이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 카드사도 월별로 조건이 있거든요. 자동차를 살 때 십이 개월 무이자, 삼십육 개월 무이자 이런 혜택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이건 일단 영업사원분한테 이번 달에 이런 혜택이 있는 카드가 있는지 물어보시고요. 만약에 없다고 하면 직접 알아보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카드사에 전화해서 물어보면 바로 알려주고 인터넷으로 찾아봐도 금방 나옵니다. 무이자 혜택을 주는 카드사들이 꽤 많습니다. 당장 목돈을 마련하기 힘들다면 이걸 최대한 찾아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는 어느 정도 목돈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천만 원짜리 차를 사고 싶은데 내가 당장 낼 수 있는 돈은 이천만 원 정도인 경우요. 이럴 때는 이천만 원만 일단 일시불로 긁고 나머지 이천만 원 잔금에 대한 것만 할부로 긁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이자 혜택 같은 걸 받기도 더 수월해집니다. 십이 개월 무이자 상품 같은 건 찾아보면 꽤 많거든요. 이천만 원만 십이 개월로 긁으면 되는 거잖아요. 돈이 좀 모자란다고 해서 무조건 전액 할부로 긁어야 하는 것도 아니고요. 반은 일시불, 반은 할부로 하면 손해가 훨씬 적다는 거죠. 사천만 원에 대한 이자를 내는 것보다는 이천만 원에 대한 이자만 내는 게 더 나은 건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이게 좋은 이유가 일시불 결제에 대한 캐시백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일시불로 사면 카드사들이 대부분 캐시백을 제공하거든요. 이천만 원은 일시불, 이천만 원은 할부를 결제했다면 이천만 원 일시불 결제에 대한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많을 때는 삼 퍼센트 이상도 주거든요. 할부 결제 때문에 발생하는 이자를 캐시백으로 메꿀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이 대목에서 짚고 넘어가자면 이건 카드사 광고 아니니까요. 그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광고였으면 카드사 이름을 직접적으로 말씀드렸죠. 불필요한 오해는 안 하셨으면 하고요. 사실 자동차를 많이 사본 분들이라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차를 처음 사는 분들도 있고 아무리 많이 사봤어도 이런 방법은 안 알려주면 모르는 것들이기도 해서 다뤄봤습니다. 최근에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했고요. 실제로 자동차 업체들이 금융상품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상당하다는 건데요. 국내에 있는 주요 수입차 업체들이 자동차 판매만으로 기록하는 영업이익률은 연간 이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할부 금융상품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이익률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건 결국 자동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금융상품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잖아요. 이익률이 이렇게 높다는 건 소비자들이 알게 모르게 많은 돈을 내고 있다는 소리이기도 하고요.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카드사 할부를 이용하는 게 자동차 회사 금융상품을 이용하는 것보다 손해가 덜합니다. 대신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죠. 수입차 회사 같은 경우는 금융상품을 이용하면 프로모션을 더 얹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만약에 그렇다면 카드사 할부를 이용했을 때랑 자동차 회사 상품을 이용하면서 프로모션까지 더했을 때랑 어떤 게 더 손해인지 따져보면 되죠. 이 정도 계산은 다 할 수 있잖아요. 오늘은 내용이 당연한 듯 하면서도 복잡해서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동차를 구매할 때 방법은 일시불, 할부, 리스로 크게 세 가지다. 이 중 가장 좋은 방법은 일시불, 할부, 리스 순이고 반대로 말하면 리스가 제일 손해다. 할부 같은 경우 자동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금융상품을 이용하는 것보다 카드사의 할부 혜택을 이용하는 것이 덜 손해인 경우가 많다. 자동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무이자 프로모션 외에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무이자 혜택을 찾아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다. 만약 목돈이 어느 정도 있다면 일부는 일시불, 일부는 카드사 할부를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일시불로 결제한 만큼 카드사로부터 캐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할부에 대한 이자를 어느 정도 메꿀 수 있다. 캐시백도 카드사에 따라 많으면 삼 퍼센트까지도 제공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결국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